그대로 가세요. 네, 스톱! 됐습니다. 지금 삼십 노트네요, 삼.
어, 그럼 육십 킬로미터. 아, 잘 나가네. 좀 더 내려볼게요.
네. 어. 선회도 한번 해보시죠.
아, 잘 밀리네.
와. <laughs> 우와.
생각보다 엄청 잘 돌아갑니다. 아우.
선회, 선회 잘 되죠?
예. 요것도 사실 걱정했거든요.
아. 원래 선주님이 제일 처음에 걱정하셨던 게 이 그 배가 선회가 안 될까봐.
이거, 예, 예, 선에 옆으로 밀릴까봐.
예, 예. 근데 그런 걱정 없이,
예, 예. 한, 아까 칠십 킬로미터, 아니, 육십 킬로미터, 육십, 삼십 노트?
예, 예.
그 정도에서도 잘 도네.
예. 여기를 찍어 놓고 출발해서 프로펠러 회전식, 어, 운용하고요. 그 다음에 프로펠러 회전 버튼 누르고 가면은 지금 배가 돌아서 목적지로 가이드가 <laughs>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가민, 가민 어탐기랑 가민 이제 크라켄을 같이 연동해서 사용하시면은 아무래도 가이드 모터 운영하시는데 되게 좋죠.
이게 좋네.
지금 리모컨도 안 가져왔는데 이 어탐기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다 설정을 하고 뭐 위, 원하는 위치든지 다 갈 수가 있으니까요.
서해는 오 초를 지나가서 오 초를 다시 그 자리를 가려면 이게 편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가민으로 설, 그래서 가민 또 어탐기 또 추가적으로 설치하신 거잖아요. 네. 항해 중지. 자, 요렇게 가이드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표시되는 걸 거예요. 일단 A를 전송해 볼게요.
네.
그럼 위에 지금 레이더 돌아가는 소리가 미세하게 나거든요. 그럼 이 화면에서 여기서 레이더를 켜시면은
음,
지금 이 화면에 지금 레이더 나오죠.
네.
근데 여기 이게 SIMRAD 어탐기가 좋은 게 그 에이아이에스랑 같이 연동을 시키면은 이 선박들이 레이더에 표시가 되면서 이 꼬리표가 진행 방향까지 레이더에 같이 표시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항해를 하실 때 레이더를 요렇게 보시면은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음.
이게 뭐 어디가 지형인지 뭔지 잘 구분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해도로, 해도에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레이더를 오버레이 시키면 돼요.
네.
Overlay off 돼 있죠.
네.
오버레이를 클릭하셔가지고 레이더로 눌러주시면은 레이더가 소스를 A로, 아까 A 수신시켰죠? 이렇게 지도 위에 이렇게 레이더가 오버레이 되는 겁니다.
네. 아.
그럼 여기에 지금 떠 있는 요거는 배고 요 위치에 빨간 점들, 뭔가 물체가 지금 잡힌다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보시면은 야간항해 하실 때도 그러니까 레이더를 좀 더 편하게 보실 수가 있죠.
아. 음.
상관없어요.
나머지는 다 뭐 on 하는 거고, 어, 현수 조명.
그렇죠. 네네네. 네.
얘는 뭐 인버터.
그거는 인버터는 우리 이백이십 볼트 전원 사용하실 때 소리가 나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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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럼 이제, 이제 배 안에 이백이십 볼트 전기가 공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옆에 보시면은 지금 메인 배터리가 태양광하고 엔진 주행 충전기로 계속 충전이 되고 있어요.
네.
지금 이십구 암페어로 시간당 충전이 되고 있는데 가이드 모터 배터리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마이너스 일 암페어씩 소모되고 있죠.
음, 네, 네. 네네네네.
요거를 충전하시려면은 삼십육 볼트 충전 요거를 올리시면은 이제 얘가 떨어지고 여기에서 일로 가, 가 전기가 이동하는 거예요.
음, 음,
예, 충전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닫으시고 손잡이 내리세요. 예.
아, 어우, 쭉쭉 나가네.
지금 사십 킬로미터고요. 사십, 오십 킬로미터. 천천히. 예. 지금 칠십삼, 칠십사, 속도는 계속 올라가요.
어,
지금 잔파도가 조금 있는데 속도 줄이시고. 와.
다 나가네. 다, 다 배웠네. 화장실.
네. 화장실 한번 앉아보세요, 선지.
어, 뭐, 뭐 그렇게 불, 저결하진 않네.
괜찮, 공간 괜찮죠? 그리고 앞에 스위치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예. 여기.
그럼 이제 물이 내려가요.
음.
절대로 여기에 휴지나 물티슈 같은 거 못 넣게 하세요.
예. 그 써, 써붙이려고 이렇게.
예, 예, 예.
휴지통 갖다 갖다 놓고.
예.
이 공간도 상당히 넓네.
거기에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휴지통 같은 거 놓으시고 막, 예.
휴지통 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쓰면 이게 편하네.
<laughs>
<laughs> 아, 생각보다 포지션이 괜찮네.
네. 시야도 나, 많이 안 가리죠.
아, 근데 난 이거 사장님 이렇게 둥그렇게 뭐.
프로, 프로 모델.
<laughs> 아, 이게 투축만 됐었으면, 예, 큰 거로 갔죠, 저는.
<laughs> 그니까요. 그러니까 선주님은 계속 trailing해서 돌아다니시려고 그, 그래서 투축 트레일러 올라가는 에잇 모델 하시고.
예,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보트팩토리입니다. 아, 정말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촬영을 했던 영상이 저희 Trident 나인 프로 모델이 추자도로 갔을 때 어, 제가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하고 뭐 그 이후에는 라이브 방송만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정말 뭐 제대로 된 영상으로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고요. 어, 오늘 리뷰할 모델은 Trident eight 모델입니다. 이제 좀 전에 오늘 낮에는 어, 이제 선주님과 함께 제가 이제 마리나 가서 어, 연수 이제 뭐 보트 사용법이라든지 뭐 슬로프 론칭하는 방법들, 그리고 뭐 전자기기 같은 것들을 사용하는 방법들을 이제 연수를 해드리고 이제 리뷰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 가장 먼저 지금 눈에 띄게 바뀐 부분은 외관적인 부분에선 뒤에 이제 사다리가 변경이 됐죠. 저희 Trident 나인 프로 모델에 있는 사다리처럼 이렇게 원터치로 오르고 내릴 수 있는 예, 사다리가 추가가 됐고, 요거는 원래 에잇 모델은 일반적으로 계속 출고됐던 사다리가 장착이 되는데 어, 선주님 요청으로 나인 프로에 들어가는 형태의 사다리를 제작을 해서 예, 장착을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배는 이제 머큐리 이백 마력 이제 디티에스 엔진이 트윈으로 장착이 돼 있고요. 외관에서는 지금 큰 변화는 없습니다. 지금 이제 요거 옵션으로 장착한 사다리 외에는 어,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제가 올라가서 한번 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뒤쪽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제가 이 배의 제원을 설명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저희 영상을 계속 버-, 보-, 이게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Trident eight 모델의 이제 제원은 알고 계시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더 설명을 할게요. Trident eight 모델의 이제 제원은 이제 선체 길이는 팔 점 오 미터, 그리고 선폭은 이 점 육 미터, 선체 내폭은 이 점 오 미터입니다. 그리고 장착 가능한 엔진은 어, 싱글 엔진일 경우에는 최소 이백오십 마력부터 삼백 마력 장착이 가능하시고, 트윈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백 마력 트윈 엔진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 지금 이 배는 트윈 엔진으로 장착이 됐기 때문에 이 배터리 사-, 배터리함 사이즈가 싱글 엔진 모델들보다는 조금 더 크게 제작이 돼 있습니다.
뒤쪽에 시트를 내리게, 이렇게 어, 의자를 내리게 되면은 세 분 정도 앉을 수 있는, 예, 시트가 나오고요. 이쪽 부분도 지금 변경이 됐죠. 나인 프로 모델처럼 예전에는 저희가 해치를 두 개를 넣어서 해치 하나를 열고 안쪽에서 이제 배터리 스위치를 on을 시키는 방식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인 프로 모델처럼 배터리 스위치를 바깥으로 빼서 매립을 해놨습니다. 아래쪽은 청수 주입구고 이제 청수 게이지가 이쪽에 장착이 돼 있고요. 상단에는 이제 물을 이제 우리가 뭐 생미끼 같은 새우 같은 것들을 담을 수 있는 live well이 상단에 장착이 돼 있고, 이제 좌측에는 이제 washdown이죠. Washdown 장착이 돼 있고, 우측에는 청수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청수 호스가 이렇게 우측에 장착이 돼 있습니다. 뒤에 로드 홀더는 이제 삼 구짜리가 두 개가 장착돼서 총 여섯 개 로드 홀더가 장착이 돼 있고요. 이제 선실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어, 이 입구 쪽의 도어는 이제 선주님들 요청에 따라서 이제 뭐 양문형 도어로 폴딩을 설치를 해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한쪽에만 폴딩을 설치를 해드릴 수 있는데, 최근에 A 모델 나간 모델들은 다 요런 타입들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리고 뒤쪽에다가 이제 접이식 의자를 하나 장착을 해놨고, 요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주행을 할 때 앞쪽에서 뭐 바람이 불거나 물이 튀어서 날아올 수가 있는데, 이쪽에 앉으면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높이도 적당하고요. 한 분 정도 이렇게 앉아서 뭐 여기서 낚시를 하셔도 좋고, 어, 배 운행을 할 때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좀 더 바람도 안 맞고 아늑하게 좀 앉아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폴딩 도어 고정 방식을 보시면은 기존에는 저희가 이렇게 발로 고정 장치를, 잠금 장치를 해제하고 폴딩 도어를 닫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폴딩 도어가 어 이제 볼 캐쳐로 장착을 해놨어요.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잠금 걸쇠를 뒤쪽에서 하나 걸어주게 되면은 파도가 심하게 치거나 주행을 빠르게 하더라도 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단단하게 이제 고정이 되고 전혀 흔들림이 없죠. 자, 선실 레이아웃은 어 이쪽에는 이제 보조석 의자를 배치를 하진 않았어요. 이제 지금 운영하시는 선주님께서는 이제 낚시 같이 다니는 멤버가 어 많이 보통 한 네 분 정도 탑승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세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의자를 길게 배치를 했고, 하단에는 우리 이제 냉장고, 알피쿨 냉장고가 하단에 들어가 있어서 어 시트를 젖히게 되면은 냉장고를 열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조그만하게 의자가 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laughs> 작은 의자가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를 맞춰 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맞게 의자 사이즈를 맞춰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플랫 전자레인지 타입으로 이쪽에 장착을 해놨고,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도 이쪽에 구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에잇 모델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게 변화한 부분은 우리 이제 콘솔이에요. 기존에는 저희가 어 전체 다 그냥 뭐 패널 마감으로 마감을 했었는데, 나인 프로 모델이 이제 출시되고 난 이후에 어 콘솔 마감 부분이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이제 가죽 마감이 들어가고, 그 안에 이제 어 이 모델은 리미티드 모델이기 때문에 하이 글로시 패널이 들어가고, 이렇게 스위치가 배열됐습니다. 그리고 핸들 포지션도 어, 브라켓을 이용을 해가지고 좀 더 어, 위쪽으로 운전할 때 좀 더 편한 포지션을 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개조가 돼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도 마찬가지로 장착이 돼 있습니다. 이제 보통 지금 핸들 포지션이 원래는 직각으로 서 있었어요. 그래서 좀 운전하기 좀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아서 나인 프로처럼 브라켓을 장착을 해서 핸들 포지션을 올렸고, 일어서서 운전했을 때도 어, 마린 시트를 뒤에 젖혀놓고 하면은 어, 딱 편한 자세로 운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앉아서 운전할 때도 굉장히 편한 포지션이 나오죠. 그리고 보통 낚시를 할 때는 우리가 의자를 뒤로 젖혀두고 이렇게 밖으로 편안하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지금 이제 가민 어탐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배에는 지금 트롤링 모터가 뭐 민코타 제품이 장착이 된 게 아니라 가민사의 크라켄이라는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 어, 크라켄 트롤링 모터는 이제 가민 어탐기와 블루투스 통신을 통해서 어, 어탐기에서 트롤링 모터를 조정을 예, 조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지도상에서 원하는 위치에 찍고 출발을 하면은 트롤링 모터가 자동으로 원하는 위치까지 이동을 하는, 예, 그런 장점이 있어서 요 가민 어탐기를 상단에 추가적으로 설치를 했고, 우측에 보이는 장비는 우리 사이렌이라고 하죠. 어, 뭐 켜가지고 뭐 유선배랑 싸울 수도 있고 사이렌도 울릴 수 있고, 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예, 사이렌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어군 탐지기는 이제 심라드, 어, 심라드 제품이 장착이 돼 있고, 안쪽에는 똑같이 이제 화장실이 들어가 있고 독립형 화장실입니다. 네. 오수는 이제 바다로 바로 배출되는 타입이고요.
침실 안쪽은 요 쿠션을 바닥에 깔게 되면은 한 두 분 정도는 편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가 있고, 뭐 어린 아이까지 포함하면은 한 세 분, 네 분까지는 예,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네. 네, 제가 지금 선수로 올라왔는데요. 어, 선수의 가이드 모터는 이제 가민의 크라켄 구십 인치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Trident eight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십 인치면은 샤프트 길이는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보통 이제 선수에서 낚시를 할 때 뭐 이런 데 많이 걸터 앉아서 쉬어요. 어, 등받이도 이게 기대기도 편하고, 낚시할 때도 핸드레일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무-, 그 허벅지를 여기 갖다 대고 낚시하실 때도 편하게 어, 선수에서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Trident 시리즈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선수에도 권현이 있기 때문에 선수에서 낚시를 하시더라도 어, 전혀 불안한 거 없이 어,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 설명은 다 마쳤고요. 어, 선체의 top 부분을 보시면은 지금 이제 저희가 집어등이라고 하죠. 집어등이 상단에 어, 원래는 어, 캐빈에 선체에 바로 부착이 됐었는데 이제 브라켓을 사용해 가지고 따로 부착을 해놨고, 뒤쪽에는 이제 슬라이딩 어닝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어, 에잇 모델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지금 이제 저희 보트팩토리의 이제 신모델, 어, 신모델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차기에 준비하는 모델들은 Trident 세븐 그리고 Trident 텐 두 가지 신모델을 지금 이제 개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Trident 세븐 모델은 총 길이는 칠 점 이 미터고 어, 레이아웃은 에잇 모델과 거의 동일합니다. 안쪽에 에잇 모델과 똑같이 독립형 화장실이 들어가고, 어, 정말 그냥 에잇 모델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 길이 칠 점 이 미터의 세븐 모델이 어, 지금 현재 목표로는 저희가 내년 경기 국제 보트쇼에 출품을 하는 걸로 이제 목표로 제작을 하고 있고, 이미 설계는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야심작으로 설계하고 있는 Trident 텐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구천구백칠십오 밀리미터 요 정도 나와요. 그래서 뭐 저희는 구칠칠이라고 이제 뭐 프로젝트명을 구칠칠이라고 이제 짓게 됐는데, 약간 기존에 봤던 모델들도 저희가 뭐 낚시 위주로 레이아웃을 짜서 제작을 하긴 했지만은 어 지금 텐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말 궁극의 전투 낚시선으로 활용할 수 있는 어 좀 거대한 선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선수 쪽에 hull을 보시면은 굉장히 뾰족하죠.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가 제작했던 hull과는 굉장히 좀 마-, 이렇게 많이 다른 형태로 제작이 돼 있는데, 악스형 선수라고 합니다. 어, 장점으로는 이제 선수의 허리 앞으로 더 나와 있음으로써 다음 파도를 받을 때도 좀 더 유리하게 어, 받을 수도 있고, 앞쪽에 선수가 굉장히 뾰족하다 보니까 물을 가르는데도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어요. 단점으로는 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제 저희가 출시될 신모델 어, Trident 세븐과 텐에는 이런 신형 허리 적용이 될 거고요. 새로운 설계로 이제 진행되는 허리인 만큼 저희도 되게 어, 몇 달 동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설계를 진행한 모델이니까 어, Trident 세븐과 텐 모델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시간이 난다면은 세븐 모델과 텐 모델에 대한 어, 상세 설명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리, 올려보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 보트팩토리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새로 출시될 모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